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저기 약국에 가려고 지금 차가 왔습니다. 아휴, 경사로가 너무 가팔라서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약간
그 올리브백화점 아래 거기 가시는 거예요?
예. 아, 뭔 놈의 바람이 이렇게 불어. 겨울이네 또. 다 떨어졌구나. 저리 지팡이 접어야 되겠다.
저 할아버지도 걸음 못 걸어.
응?
저 할아버지도 넘어져서 걸음 잘 못 걸어.
넘어졌다고? 왜?
그냥 풍 맞았대, 풍.
응? 풍? 풍 맞았다고?
멀쩡히 일 잘 다니다가.
너 무리했나? 근데 근데 혼자 지팡이도 없이 다 잘 다니네.
지팡이 집었는데 왜 안 짚어? 지팡이 짚고 오라고 하더만 지금.
짝대기? 우리 짝대기 주워 다는 거 누가 훔쳐갔어?
아니. 그 들어만 치려고 거기다 놓으래. 넌 뒤꿈치 들어놨더니.
아이, 그걸 큰 걸 또 어디서 일어나. 그래서 그냥 거든 놨지.
지하실에로 내려라, 나 이제.
지하실에 나도 갖다 팔아먹지. 아, 참, 어디로 가야 되나. 어저께 날 좋더니 오늘 또 날이 하여간 매일매일 날씨가 변하니.
비 많이 왔대, 아침.
응?
비 많이 왔다고. 막 쏟았대, 소나기처럼 막 쏟아서.
비 많이 왔다고?
치네. 차들이 그냥 아주 너무 쌩쌩 달리네. 저 택배차인가? 더 쓰러졌네.
어제 교회 다녀서 여기서 혼자 막 떠들더만 사람들이 막 경찰이 나와서 혼자 막 떠들어. 비아시아 계속 또 잡혀갔을까? 2주니까 3주 있다가 오라 하니까 다음 주 가야 되나? 다다음 주 가야 되나?
아니, 날짜를 봐야지. 날짜를 가서 물어. 아니, 요번 주 저기 결과 나온 거 그거 갖고 있다가 가봐야지.
아니, 어저께 얘기하다 15일날 타다, 15일날.
15일날? 한 달 칠에?
3주, 3주.
오늘 며칠이야?
오늘 7일.
그걸 따져봐야지. 며칠날, 15일날 타갔으면은 3주 따져봐야지. 아, 날씨, 미세먼지인가, 미세먼지인가 뭐야? 하늘이 뿌옇다. 미세먼지인가 봐. 아, 비 왔는데도 이렇게 뿌예? 먼지가? 비 왔다면서?
기억해.
그러게, 비 왔다면서도 그래. 이게 옛날 길인데, 큰 길 생기기 전에 다녔던 길인데.
내가 아까만 나갔다 오면 애기가 야단하지.
뭐야, 고구마. 오래 있다 온다 그러는 거 아니야?
뭐 그래서 지가 더 오래 있었는데.
좀 바구니가 너무 작다. 호박고구마. 농산물 과일 가게.
이상하다. 아래비 저기 보험 여섯 들었단 말이야. 여기 동네.
여기 농협에서?
오라 했더니 병원 오라 했더니 왔어.
여기 농협도 오래됐지? 응?
오래죠.
오래됐어. 저 건물이 다 녹슬었잖아. <clears throat> 간판 그런 게. 간판 띄었, 거기다 붙여놨다 띄었구만.
여기 아가씨가 잘해주더만.
여기 옛날에 여 비디오 테이프, 비디오 가게 있었잖아. 이 안에 들어가서. 그때만 해도 사람들 많이 다녔는데, 응?
안 돼, 안 돼.
비디오 테이프 빌려가고 그랬는데, 여기 비디오 테이프 빌려갔잖아, 여기 안에서. 오래됐어, 저 상가. 오래된 거야. 이 아파트에는 우리 친구 살아. 근데 이사 갔지 뭐, 어디로.
그거 사는
이 용이라고 옛날에, 어렸을 때 이사 갔어, 어렸을 때. 그 애기가 여기 끌려왔던 생각 나서 그래. 비 올 때마다.
아가씨 생각난다.
산에서 막 끌고 내려오더라고. 근데 또 저기 옷이 다 젖었더라고. 저 산에서 막 끌고 내려오는데. 잡으려고 그랬나 봐. 물 뿌렸나 봐.
아유, 이 길로 많이 다녔는데, 저기, 군고구마, 아니, 고구마, 농산물에 고구마 떼러 가고, 고구마 떼어오고 그러니라고 주로 많이 다녔.
그때 경남, 우리 이사 갔을 때만 해도 여기 경남에 쌌다는데.
경남이? 얼마, 어?
돼지 말고 잠시만. 여기 7천밖에 안 했대.
7천? 몇 평인데?
여기 27평짜리 있고 뭐 30평짜리 있고 평수대 다 있잖아. 차라리 이런 데 와서 그냥. 여기가 저기 보일러도 개인 보일러인데.
별로 나왔는데, 뭐, 개별 볼래.
강아지 조그만 게 걸어가면 기분 없나?
아름이 여기 저쪽 어린이집 다닐 때 주로 걸어 다녔잖아.
하나가 저 진흙탕에 내가 들고 다니는데.
진흙탕이야?
그 맨날 진흙탕에 있어서 비 오면 이 한강에.
여기가 진흙탕이 어딨어? 다 깔아놨는데.
저기는 그때 사람이 탈 때 안 걸었네요. 내가 다 알지 왜 걸어. 진흙탕에다 안 걷는다 그래서 내가 업고 그러는.
안 걷는다 그랬어?
그 땅이 질다고 안 걷는데 내가 맨날 업고 다니고.
신발 버릴까봐 그러나?
아. 저기 저기 맨 진흙이 저쪽에 맨 진흙이었어.
굉장히 멀잖아.
어?
데리고 오려면 굉장히 멀잖아.
뭐 멀어. 그래서 이렇게 신호도 건너서 저기 건너와서 건너와.
그러네. 저희, 저 새끼 저거, 매너가 떡이네. 운전 매너가. 이제는 확 들어와. 꺾어서.
여기, 요 앞에서 했잖아, 장사. 요 냉면집 밑에서.
가진이한테 없어졌을 거야.
응.
가진이가 있는데.
가진이, 저기, 산후조리원? 산후조리원 없어, 가지 뭐.
지금 저같이 못해.
응?
200만 원이래, 200만 원.
200만원? 한 달에?
한 달에 하는 일주일에 200이래, 일주일.
아휴,
저같이 못해.
일찌감치. 우리 애 날 때가 난 거야? 지금이 난 거야?
우리 나도
우리 키울 때가 난 거야?
지금 분유도 10,000원짜리 없어. 그 2만 원 넘어.
지금 뭐 비싸. 유모차도 100만 원 넘는다는데 뭐 말 다 했지.
큰언니 했을 때 승아 저기 유모차 152만 주사도 저기 애들 둘 키우고 제줬잖아.
유모차가 뭐 그렇게 비싸? 우리 때는 쌌는데.
150만 원 다가.
우리 때 애들 키우기가 좋았지 뭐. 지금은 애 키우려면 돈 많이 들어. 하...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여기서 줄일게요.